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아주 가성비 좋은 급매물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경상남도 의령군이 되겠습니다. 정남향의 햇살이 가득한 독립적인 위치, 그리고 편안한 주거가 가능하고요. 넓은 수납공간 등 힐링 전원주택 급매물 소식이 되겠습니다. 상시주거 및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 추천해드리는데요. 어떤 곳일지 영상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돌라 네 씨알 하겠습니다. 자, 멋진 산세, 아주 편안한 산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주택 여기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보시면 마을이 있는데 마을과는 들어가는 입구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 마을과는 이격이 돼 있다, 이렇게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택 이 마을의 주변에 이렇게 대나무 숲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편안한 곳이 되겠고요. 오늘 주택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주택 바로 앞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체 이쪽에 있고요. 간단하게만 좀 짚어드릴게요. 이쪽이 사실상의 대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네, 파고라 같은 정자가 하나 있고요. 이쪽이 이제 소민의 집입니다. 반려견 소민, 소민의 집. 자, 그러면 내부를 제가 살짝 맛보기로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거실 주창 기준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이쪽이 남향이고요. 어, 그리고 주변 햇살 보시죠. 햇살 그대로 안쪽까지 깊숙하게 잘 들어옵니다. 아트월도 그러고요. 티비 쪽도 어, 뭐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주방 쪽입니다. 주방 일자 형태로 돼 있고요. 어, 이 창, 앞쪽 창 열어두시면 시원하게 소통되면서 어, 환기도 잘 되고요. 어, 밑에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드러내 드릴 테니까 요거 그냥 살 걷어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다음 컷.
뒤편에서 본 컷입니다. 오늘 주택 이쪽에 있고요. 자, 편안한 풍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마을과는 확연히 이쪽으로 해서 올라오는 길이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컷 바로 위에서부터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이 창고 공간은 어, 이쪽 뒤편과 함께 주방 쪽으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활용도가 높고요. 파고라 같은, 아, 같은 정자가 하나 있고 이쪽에 화단, 화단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소민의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왼쪽으로 조금 더 가보도록 하지요. 왼쪽, 어, 이쪽이 이제 주차 공간, 주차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도 주차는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 비닐하우스가 하나 있고요. 이쪽이 현관입니다. 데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잔디마당이 앞쪽에 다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컷 조금 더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수납 공간이 별도로 따로 있고요. 이쪽에 조그만 닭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는 그 겨울철에 요 야채나 채소 이렇게 키워서 드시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그냥 걷어내시고 텃밭으로 가꾸셔도 좋아요. 이쪽도 사실 텃밭으로 가꾸셔도 좋고요. 자, 다음 컷 옆으로 좀 더 가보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 창고 공간, 이쪽에도 창고 공간 해서 다용도실인데요. 주방 쪽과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도 토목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죠. 예, 튼튼하게 높게 이렇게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햇살 아주 좋습니다. 어, 그래서 만일에 어, 이쪽에 태양광 패널이나 이런 거 좀 설치해 보시는 거, 이쪽에 태양광 그죠? 그러면 절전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차량 주차 이쪽에 가능하고요. 앞쪽에 도로는 진출입에 문제 없게끔 도로 지분으로 소유를 하고 계시니까 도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매물 현황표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천칠백팔십일 번이 되겠고요. 면적은 육백칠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이백오 평이 되겠고요. 건축 면적은 팔십육 점 육공육 제곱미터, 이십오 점 칠 평입니다. 대지가 백구십오 평이고요. 나머지는 도로 지분입니다. 방이 두 개고요. 화장실이 하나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고요. 십육 년 사월에 사용 승인 받았고요. 일 층 주택입니다. 거실 주창 기준으로 남향이고요. 광역 상수도 이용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 난방을 하고 있고요. 태양광 추천해드립니다. 주차대수 등록은 영대입니다만 한 대 이상 주차 가능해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계약 후 이 개월로 입주 가능하고요. 특장점 체크해드립니다. 개인적 사정에 정남향의 햇살 가성비 최고의 경남 의령의 전원주택 급매입니다.
독립적인 위치로 마을과는 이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주거 및 이용이 가능합니다. 따뜻한 햇살과 잔디마당, 넓은 수납공간, 깔끔한 관리 상태 등 장점이 가득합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비닐하우스, 닭장 등 아기자기한 공간 활용이 좋고요. 힐링 공간으로 상시 주거 당연하고요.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도 추천해드립니다. 고속도로 아이씨까지 삼십 분이고요. 서마산 아이씨 사십 분, 서부산 아이씨까지 한 시간 십오 분이면 도달하실 수 있는 생활권도 아주 좋습니다. 급매가 일억 팔천오백, 가성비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급매가 일억 팔천오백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바로 앞에 여기 있고요. 어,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로 봤을 때 어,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햇살도 좋은 거의 정남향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어, 천천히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령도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바로 앞에 우리 소미가 있는 곳. 소미야, 소미 안녕. <laughs> 네, 우리 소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소미가 있는 곳 쪽을 해서 어, 나무 담장을 쭉 둘러놨습니다. 쭉 둘러볼게요. 자, 이쪽 들어가는 어, 쪽문이 있습니다. 사실상에 이게 뭐 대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고 나면 어, 제 바로 뒤편 이쪽이 이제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들어오게 되면 바로 만날 수 있는 곳 본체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어, 사철 어떤 용도로든 사용하실 수가 있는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오시면 어, 잔디마당입니다. 마당은 잔디마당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가보면 소미가 있는 곳. 소미 안녕. <laughs> 아주 귀여운 소미. 소미 안녕. 응? 네, 우리 소미는 만져달라고 그래요. 만져달라고. 에이구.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화단이 있습니다. 이 화단은요, 음, 지금 나무들이 쭉 있는데 뭐 계절적인 영향이니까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꽤 많습니다. 그죠? 나무들도 많고 꽃들 좀 많이 심으시고 하시면 화려하게 또 변신을 할 만한 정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파고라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파고라 위에다가는 이제 아, 시래기, 시래기를 말리고 있네요. 아, 진짜 잘 말랐네요.
색깔 하나 변하지 않고. 네. 자, 그리고 이쪽 아래쪽도 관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먼지가 좀 묻어 있긴 한데요. 조금 닦고 하시면 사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미 보셨다시피 어, 오늘 제가 서 있는 이 주택, 주택과 바로 앞에 있는 주택 두 채만 약간은 별도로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는 마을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약간은 독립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좀 볼까요? 아, 이렇게 볼까요? 햇살 잘 들어오죠? 햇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소나무도 몇 그루씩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창고 공간입니다. 창고를 살짝 볼까요? 내부에서 나중에 보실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이쪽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창고입니다. 나무 선반을 쭉 해서 설치해 두셨고요. 어, 여러 가지 어, 뭐 거주에 필요하신 것들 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두고 계십니다. 냉장고가 여기 하나 또 있네요. 자, 이쪽 열고 들어가시면 안쪽에 다용도실과 연결이 됩니다. 이것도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냥? 자, 일단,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과 바로 연결이 돼서 주방 쪽과 어, 다용도실 창고를 그대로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밖으로 돌아서 나오실 필요가 없어요. 좀 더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야외 수도가 하나 나와 있네요. 수도는 여기는 광역상수도입니다. 광역상수도 이용을 하고요. 어, 야외 수도는 이쪽에 하나, 건너편에 하나, 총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어, 앞쪽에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아래쪽도 이렇게 해서 물 빠짐 좋게끔 배수 다 되어 있고요. 이쪽은 디딤석으로 현무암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사실 이렇게 보니까 대나무 숲이네요. 대나무 숲. 네. 아, 여기 비닐하우스를 한번 보여드리고 가야겠네요. 자, 자, 이쪽에서 제가 열어봐 드릴게요. 자, 들어갑니다. 보세요. 자, 여기 여름철에는 이제 여러 가지들, 그죠? 고추라든지 여러 가지들 다 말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통과를 해볼게요, 제가. 어, 아주 따뜻하네요. 이렇게 해서 문을 열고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통과해서 쓰실 수 있으니까요. 좋죠? 어, 텃밭을 여기를 꾸미셔도 될 것 같긴 해요. 어, 텃밭이 필요하시면 화단 쪽하고 아니면 이쪽을 어, 약간 비닐하우스 안쪽에다가도 텃밭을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그만 닭장을 하나 만들어 두셨군요. 얘들아 안녕.
꼬꼬꼬꼬꼬꼬 <laughs> 불러도 대답이 없군요. 자, 그리고 이 친구들 바로 앞쪽으로는 이 뒤편입니다. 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포장이 쭉 되어 있으니까 좀 더 관리하시기 수월하실 거고요. 여기는 또 야외 수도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는 건조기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일반 가정용 전기에다가 농업용 전기가 하나 더 추가로 사용이 됩니다. 실제 어, 만일에 태양광을 하나 더 설치하시면 전기에 있어서는 뭐 특별히 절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뒤편 이쪽에도 선반이나 이런 거 있고요. 이쪽은 주방 쪽, 다용도실 쪽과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에서 밖으로 바로 나오셔가지고 이쪽에다가 물건 같은 거 들고 나가실 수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비나 눈 들이치지 않도록 해놨고요. 이쪽은 뭐 거의 눈이 안 오니까 그냥 비가 떨어지지 않는 것 정도로만 막아두셨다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햇살이 더 많이 들어오길 원하시면 이 차광막만 걷어두시면 돼요. 여름철에는 얘가 굉장히 효과가 있을 듯한데 지금은 겨울철에는 조금 더 그냥 걷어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데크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데크 쪽에 올라가면 어, 이쪽 왼쪽을 보시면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이 훨씬 넓죠, 이쪽이. 아, 이쪽 잘 활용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거실 쪽 앞쪽입니다. 거실 쪽 앞쪽은 어, 렉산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어, 또 비눈 들이치지 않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이쪽을 쭉 앉아보면요, 어, 한 반 정도가 이제 앞에 집이 약간 뒤통수가 보이긴 합니다만 어차피 전망보다는 햇살이 잘 들어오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어, 오른쪽은 뭐 전망 확실히 나옵니다만 왼쪽은 약간 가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정남향에 가깝기 때문에 햇살이 오전에 떠서 해가 질 때까지는 뭐 햇살만큼은 아주 완벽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 바깥쪽 외관 쪽은 설명을 좀 드린 것 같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먼저 현관 통과를 하면요, 왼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 오른쪽으로 보면 타일로 벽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들어갈게요. 자, 앞쪽에 중문이 있는데요. 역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자, 안쪽 들어옵니다. 위치를 좀 짚어드려야겠군요. 자, 오른쪽부터 볼까요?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요. 거실 바로 옆에 안방입니다. 안방이 있고 어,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이쪽에 욕실 하나 있습니다. 가정 욕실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작은 방이 있고요. 정리를 해드리면 방은 총 둘, 욕실도 둘입니다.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구조나 이런 것들은 아파트로 따지면 아, 거의 쓰리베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도 둘, 욕실도 두 개, 아, 짜임새 좋습니다. 자, 좀 체크를 해볼게요. 거실입니다. 햇살도 잘 들어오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음. 어, 거실과 주방이 거의 약간 직사각형 형태의 어, 마주보고 있는 맞환기가 아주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거실 쪽 좀 보죠. 자, 거실 말씀드렸던 대로 뭐 햇살 너무 잘 들어옵니다. 자, 오후 시간대인데요. 깊숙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거실 쪽에서 보면 예, 앞쪽 뒤통수가 약간 보입니다. 반 정도 보이니까 이건 참고로만 좀 해주십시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어, 대신 뭐 가성비가 좋잖아요. 예. 자, 그리고 오른쪽에 어, 소파 월입니다. 소파 삼, 사인용 충분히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왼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어, 지금 티비 월입니다. 티비 월도 아트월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일반 벽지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이쁘게 해 놓으셨고요. 티비도 큰 거, 더 큰 것도 넣으실 수 있을 만한 공간 나옵니다. 자, 위에 천정을 좀 보죠. 네. 여기도 몰딩이나 이런 것들 이쁘게 해 두셨어요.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어, 창호는 이중창입니다. 창호는 이중창이고요. 어, 방을 제외하고는 거실과 주방은 여기 밑에 바닥은 지금 현재 어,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고요. 방들은 그냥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참고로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몰딩이나 이런 것들도 뭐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일반 벽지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아, 지금 밑에 바닥이 좀 왜 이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 지금 댕댕이 친구가 집에 있어요. 있는데 아, 조금 미끄러지고 이러다 보니까 관절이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매트를 깔아뒀더니 잘 논다고 합니다. 미끄러지지도 않고. 예, 댕댕이 친구를 위해서 해놓은 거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메예요. 포메. 아주 작은 포메가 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방 쪽을 좀 보죠. 주방을 보시면 어, 주방이 좌우 폭이 상당히 넓고요. 예, 괜찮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약간은 베이지 컬러의 상부, 하부 원톤입니다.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어, 그리고 개수대 있고 인덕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문만 열어두시면 뭐 거실하고 맞환기는 뭐 워낙 잘 되게 구조가 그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사 인용 놓여 있는데요. 육 인용도 가능할 만한 공간이 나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 공간과 냉장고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앞에서 바깥쪽 그 창고 쪽에 또 있는 거 하나 또 보여드렸었죠. 그것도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자, 불을 켜볼까요? 아, 이쪽에, 아, 여기 불을 켜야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됩니다. 제가 문을 조금씩 열어봐 드릴게요. 자, 이쪽 보세요. 자, 이쪽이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바로 앞에 이제 창고로 이어지게 되고요. 자, 이쪽에 안쪽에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가 있고요. 여기가 세탁실. 어, 구조가 참 좋죠. 어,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이나 창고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아주 뭐 제격인 곳입니다. 자, 이쪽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창고예요. 네, 선반하고 막 있던 곳. 자, 이쪽 돌게 되면 이쪽 공간 또 있고요. 여기는 이제 뒤편으로 나가는 문이에요. 자, 그렇게 정리를 좀 해보면 냉장고 놓는 자리가 상당히 많네요. 딱 필요한 건 안쪽에, 나머지들은 이쪽에서, 예, 김치냉장고, 뭐 냉동고 이런 거, 김치냉, 예, 다 있습니다. 구조 괜찮죠? 예, 수납 공간이 좀 많아야 되는 분들께는 아주 효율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보일러 여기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번엔 이제 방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방들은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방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먼저 안방입니다. 안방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이 안방에 장롱이 들어와 있습니다. 장롱 어, 들어오고도 위에 공간, 좌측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그죠? 어, 네. 뭐 아니면 들어오실 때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되겠고요. 자, 이쪽에도 창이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반투, 어, 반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 바깥쪽에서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침대 공간, 공간은 상당히 넓어요. 예. 자, 그리고 밑에 바닥 보시는 바와 같이 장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공간 좀 보죠. 이 공간 보세요. 여기는 파우더나 이런 거 원래 이제 갖다 놓고 하면 되는데 파우더가 왼쪽에 있으니까요. 이쪽에도 시스템 행거 같은 경우 또 설치해서 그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은요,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인데요. 어, 여기 욕실은요, 욕실이 두 개죠. 여기하고 가족 욕실인데 두 군데 다 난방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바닥 난방은 들어오질 않아요. 어, 여기, 여기가 의령이 그렇게 추운 곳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닥 난방은 안 넣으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오른쪽 가보죠. 자, 입구 쪽입니다.
자, 댕댕이 친구들을 <laughs> 이제 포매 때문에 이렇게 해두신 걸로 보이네요. 자, 보죠. 네, 작은 방입니다. 어, 작은 방은 양쪽 창이 두 개가 있네요. 햇살 잘 들어오고요. 어, 여기 이제 장이 아예 들어와 있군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씨씨티비 다 들어와 있고요. 예, 공간 뭐 괜찮습니다. 일단 여기는 좌우측으로 창이 두 개가 있으니까 햇살 잘 들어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고요. 자, 한 번 더 보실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장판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제외하고는 다 장판이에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공간입니다. 여기가 욕실입니다. 가족 욕실인데 안방 욕실보다는 조금 더 넓고요. 안쪽에는 이동식 욕조 같은 경우 설치해도 될 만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자, 이렇게 일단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자, 됐죠? 한 번 더 체크해 드릴까요? 됐나요? 다 보여드렸죠? 자, 그러면 음, 나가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바깥쪽에서. 자, 소미야, 소미야. 아, 고양이 보고 그러는구나. <laughs> 야, 야, 소미야, 가만히 있어. 자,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의령입니다. 의령이고요. 어, 독립적인 위치, 그리고 어, 또 정남향입니다. 햇살 좋은 곳에 잔디마당도 넓고요. 그 다음 화단도 있고, 어, 그 다음 비닐하우스, 뭐 이런 등등 아주 어, 뭐 생활하시기엔 불편함이 없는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수납 공간도 좋고요. 그리고 권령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는 뭐 아주 간단하게 들어오셔서 뭐 편안하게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어, 바로 앞에 뭐 버스 정류장, 어, 여기 종점이고요. 마을이. 그래서 어, 이동하시기도 좋고요. 어디든 금방금방 또 대중교통도 이용하실 수 있고 괜찮습니다. 자, 가성비도 괜찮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검토하시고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 펜션, 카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인사드릴게요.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